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2016년 8월 23일 화요일 말씀으로 드리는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열왕기상 17장 8절부터 마지막 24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합니다. 우리는 8절부터 중간에 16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곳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하나님 살아계심이 내 통장이다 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이 내 통장이다. 이 말을 조금 변형해서 같은 의미로 말씀을 더 한번 확장해서 해보자면 하나님 살아계심이 내 연금이다. 또 건강과의 관계에서는 하나님 살아계심이 내 병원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만약에 로또 100억짜리가 당첨이 됐다. 그리고 하나님 살아계심이 반대편에 있다. 그래서 둘 중에 어느 하나를 택해야만 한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살아계심을 주저함이 없이 택할 수 있을까요? 100억짜리 로또, 100억이 진짜 좀 진지하게 생각해서, 가정이지만 좀 진지하게 생각해서 내 수중에 들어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그럴 때 하나님 살아계심의 마음을 두기 위해서 100억의 마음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100억을 포기할 수가 있겠는가? 포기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진짜 이런 상황이 주어진다고 그러면은 하나님 살아계심 대신에 100억을 선택을 하게 되면 100억짜리 통장 들고 지옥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통장으로부터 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연금으로부터 살지 않습니다. 연금이 없는 사람 잘 됐어요. 하나님 살아계심으로부터 살면 되는 겁니다. 연금이 있는 사람은 그럼 어떡하느냐? 꼭 기억해야 될 것은 까마귀가 그 극심한 가뭄 속에서 자기가 먹지 않고 고기와 떡을 엘리야에게 날라다 준 이 기적 같은 사실, 40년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그날그날을 먹여 살리신 것, 이 40년 광야 생활 조금이라도 더 저축해 놓겠다고 이틀분을 만나를 갖다가 주워다 놔도 썩어버립니다. 이 40년 광야 생활을 통해서 모든 오고 오는 세대의 선민들에게 가르치시려고 하셨던 것이 뭡니까? 저축으로부터 사는 것이 아니고 통장으로부터 사는 것이 아니고 연금으로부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살아계심, 지금 하나님 살아계심으로부터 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연금이 있는 사람일 경우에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연금으로부터 살지 말아야 되는데 연금을 믿고 사는 건 믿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건 연금을 믿는 것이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어지고 있는 연금을 다 버리느냐? 연금이 주어지고 있는 중인데 어떻게 연금으로 안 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 사는가? 통장에 있는 돈을 곶감 빼먹듯이 빼먹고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어떻게 통장으로부터 살지 않고 하나님 살아계심으로부터 산다는 것인가? 통장으로부터 살거나 연금으로 살면 이건 믿음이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clears throat> 연금과 통장과 등등 내 마음이 삶의 조건을 얻기 위해 의지하는 것들에 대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로 방향을 바꿉니다. 그 다음에 방향만 바꾸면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 내 마음이 배부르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의 생활을 하는 겁니다. 좀 돈을 추구하듯이 통장에 넣기 위해서 돈 버는데 얼마나 많은 힘을 들였습니까? 그런 것처럼 좀 투자를 해야 돼요. 추구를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과 친해짐, 십자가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까지는 우리의 행위로 되는 게 아니고 우리의 수고로 노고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관계에 들어섰다 그러면 하나님과 친해짐은 기계적으로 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마술적으로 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인격적이라는 게 뭐예요? 친하기 위한 시간을 투자해야 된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과 친해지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으로 기쁨을 느끼기 시작하고 만족을 누리기 시작하면은 주어지는 연금을 믿지 않습니다. 통장에 있는 돈을 믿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과 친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친해져야 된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친해지면 그런 것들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어저께 그 바로 앞장의 마지막 34절에서 난데없이 그 시대에 여리고성을 재건하였다는 얘기가 나와서 여호수아의 500년 전에 있었던 맹세를 되살려 생각을 했어요. 여호수아가 맹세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기초를 쌓을 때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문을 세울 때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그리고 그 말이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500년 뒤에. 이 의도가 뭐예요? 이 맹세의 의도가 뭡니까? 왜 여리고성을 무너진 채로 그대로 놔두라고 여호수아가 얘기한 겁니까? 이 여리고성 전투는 요단강을 건넌 뒤에 복지에 들어와서 치룬 첫 번째 전쟁입니다. 그러므로 복지라는 땅 위에서 선민들이 해야 될 모든 전투와 뿐만 아니라 모든 삶의 행동의 성격을 규정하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여리고성 이후의 전투에서는 여리고성과 같이 싸워본 적은 없어요. 그러나 그 칼을 들고 내가 나가서 싸워서 이긴 승리의 전투에서도 영적인 의미에서 보자면, 내용적인 의미에서 보자면 바로 여리고성 전투의 반복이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리고성 전투가 뭐였습니까? 무엇을 가르치심입니까? 하나님 살아계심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 살아계심으로부터 이 세상을 사느냐? 복지의 삶은 어떤 삶이냐? 여리고성에서 경험했던 바와 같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 살아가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여리고성에 함락된, 무너진 것을 재건하는 자에게는 이러이러한 화가 임할 거라는 맹세를 여호수아가 한 것이에요. 복지에서 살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여리고성에서 배운 교훈, 복음적 교훈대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였어요? 무찔러야 될 적이 있는 여리고성 바로 앞에서 그 여리고성을 돌면서 마음에는 여리고성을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나팔 소리에 이 우리의 관심이 다 뺏겨버리지 않겠어요? 빰빠라 빰빠 하고 불면은. 그리고 나팔 뒤에 바로 법궤가 움직였는데 법궤 속에 있는 말씀의 돌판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인격체로서 살아계심에 대한 증거물입니다. 그러므로 그 증거물을 통해서 여리고성 옆에서 우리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우리들이 추구해야 할, 선민이 추구해야 될 삶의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렇게만 하면 여리고성에 대한 대응은 하나님 살아계심으로부터 나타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 세상의 삶은 눈꽃만큼이라도 좁쌀알 만큼이라도 우리 스스로가 생각하고 소원하고 계획하고 추진하는 게 있다 그러면 하나님 살아계심으로부터 살고 있지 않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신다는 것은 우리 삶에서 어느 것 하나도 예외 없이 하나님께서 생각하시고 계획하시고 이루시려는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뜻입니다. 그게 하나님 살아계심으로부터 산다고 할 때에 살아계심의 내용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 살지 않으면 반드시 나타나는 일이 뭐냐면은 내용적으로 바알 숭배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 때에 이세벨의 영향을 받아서 바알 숭배가 아주 전성기를 이룬다고 하는 말 다음에 곧바로 앞장에서 34절 마지막에 연이어서 여호수아의 맹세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 사는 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구체적인 예를 또 한번 들어주시는 거예요. 앞에서는 엘리야가 까마귀가 물어다주는 떡과 고기를 먹으면서 내가 저금해두고 내가 모아둔 창고로부터 꺼내서 먹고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 먹고 산다는 얘기를 극단적으로 보여주신 것이고, 오늘 사르밧 과부의 얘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오늘 이 본문은 사르밧 과부가 나머지 한 움큼의 가루로 떡을 만들고 그 조금 남은 기름과 함께 <clears throat> 그게 마지막이에요. 근데 거기다 대고 엘리야가 떡을 만들었으면 내게 먼저 조금만 달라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조금만 달라고 말은 그렇게 했지만 실상 사르밧 과부가 바보가 아닌 다음에는 이 극심한 가뭄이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식량을 측정을 해보지 않았겠습니까? 식량을 측정해 본 상태에서 가장 오래 살 수 있기 위해서 가장 최소한의 분량으로 하루에 떡을 다 나눴을 것이에요. 하루 떡을 만들 수 있는 밀가루의 분량을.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기름도 그렇고. 그러니까 사실은 거기 지금 남아있는 한 움큼에서 조금만 떡을 달라고 하지만은 그 자체가 이미 조금일 거예요. 최소한으로 식량을 오래 끌 수 있도록 분배된 상태라고 얼마나 추측할 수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엘리야에게 주고 나면 뭐 거의 다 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손님인데 그래도 손님에게 안 줄라 그러면 모를까, 주려고 한다 그러면 엄마하고 외아들이 뭐 엄마는 먹기나 먹었겠어요? 외아들 다 주고 엄마는 5분의 1이나 띄어 먹었을까요? 근데 손님 줄래니까 다 주는 거죠, 사실. 이것은 사르밧 과부의 헌신을 말씀하시려는 게 아닙니다. 사르밧 과부의 마음은 지금 믿지도 않는 사람인데 엘리야라고 하는 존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이 과부 앞에서 대표하고 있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르밧 과부의 마음을 움직이신 거예요. 우리에게 설교하시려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려고. 그러므로 기적, 오늘 나타난 이 가루통이 마르지 않고 기름병이 마르지 않은 이 기적은 우리도 그런 기적을 체험하라는 뜻이 아니라 이 기적 자체가 말씀이고 언어, 또 다른 언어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말씀하심입니까? 극단적인 상황으로 사르밧 과부의 예를 들었어요. 이제 한번 먹으면 최소한의 분량으로 분배해서 남겨뒀던 밀가루와 기름을 써서 한번 먹고 나면 이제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의 한 움큼의 밀가루와 기름이 이 과부에게, 외아들을 먹여야 되는 이 과부에게 얼마나 귀중한 거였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에 대한 마음보다 하나님이 더 우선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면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밀가루 통으로부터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며 살아가요. 기름병으로부터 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밀가루 통과 기름병을 바닥이 나지 않게 채우려고 일평생을 땀을 흘리며 살아갑니다. 근데 지금 한 움큼 남은 이 밀가루병, 그래서 풍요와 다산을 추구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일을 안 당하려고. 이렇게 가뭄 때문에 한 번 마지막으로 먹고 나면은 이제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참 처절한 거죠. 이런 상황을 피하려고 우리는 통장을 만들고 연금을 생각하고 그러고 살아갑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가르쳐 주시는 말씀은 그 극한 상황에서 마지막 한 번 남은 그 한 움큼의 음식조차도 내 마음에서 하나님 다음으로 밀쳐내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기름통으로부터 사는 게 아니에요. 밀가루통으로부터 사는 게 아닙니다. 그것을 채우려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나는 그것을 채우려고 노력했고 직장을 다니고 애쓰면서 또 그것이 어느 정도 채워지기도 했는데 그것은 그렇게 살아도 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내하고 기다리시면서 마음을 하나님께로 가장 우선 먼저 돌릴 때를 기대하시며 기다리시면서 우리 몸이 살고 있어야 되니까 허락하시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벗어날 수가 있습니까? 직장을 그만둬야 됩니까? 내가 이제까지 벌어 먹고 살겠다고 직장 생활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clears throat> 하던 사업을 다 때려쳐야 돼요? 돈 버는 일들을 다 멈춰야 됩니까? 그 행동을 멈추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건 또 계속 하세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간을 떼서 하나님과 친해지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하나님으로 배 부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재정 상태를 의지하는 마음을 십자가에서 죽이는 겁니다. 억지로 재정 상태에 대해 걱정을 안 하려고 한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수련을 통하거나 마인드 컨트롤을 통해서 재정에 대해서 내 마음을 자유롭게 한다. 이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복음이 말하는 건. 조용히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 대해서 죽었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죽은 자예요. 죽은 자.
라는 고백이 마음에 저며 들어올 때, 스며들어올 때 주님의 부활 사건에 동참하게 됩니다. 주님의 부활 사건에 동참한다는 것은 내 마음속에 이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으로 만족과 기쁨을 누리고 싶은 열망이 생기는 사람이 되었다는 뜻이에요. 이 땅의 것을 통해서 배부르려고 하고 만족하고 기쁘려고 했던 사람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고 기쁘려는 사람으로 변한 것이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는 겁니다. 그런 마음이 있으면 주님이 승천하신 길을 따라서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하늘에 있는 것으로 끌고 가십니다. 하늘에 예수님만으로 끌고 가십니다. 그 예수님 지금 뭐하고 계세요? 하늘에서 예수님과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신 교제를 하고 계시면서 하나님의 고백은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하시고, 주님의 고백은 내 사랑하는 아버지시요 내 기뻐하시는 분이시다라고 고백을 하고 계십니다. 그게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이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이 느끼시고 예수님이 배불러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도 똑같이 느끼고 배불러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직장에 나가요. 그러면 여리고성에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직장은 우리 먹고 사는 돈 벌라고 하나님이 주신 게 아니에요. 사업은 우리 먹고 사는 돈 벌라고 기름병과 밀가루통을 채우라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게 아닙니다. 왜 직장에 가느냐? 여리고성이에요. 그 직장에 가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직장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삶이 나타난다고 삶이 진행된다는 겁니다. 사업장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뒤에 보면은 이제 외아들이 죽었다가 엘리야가 그 죽은 시체 위에 세 번 엎드리는 일을 통해서 다시 살아나는 기적이 또 경험이 됩니다. 마찬가지 얘기를 반복하는 겁니다. 과부에게 외아들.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더군다나 그 당시에 과부는 요즘에 혼자 된 여자분들하고 처지가 달라요. 요즘 혼자 돼도 다 사회활동도 할 수 있고 뭐 무슨 활동도 할 수 있고 다시 결혼하는 것도 얼마든지 문이 열려 있고. 근데 그 옛날 과부, 외아들, 이 둘의 관계는 원자폭탄을 터뜨려도 깨지지 않는 관계입니다. 어떤 예리한 칼을 <clears throat> 제일 잘 쓰는 어떤 검객이 있다 하더라도 이 과부 어머니와 외아들 사이의 틈을 비집고 칼을 집어넣을 수 있는 틈을 발견할 수 있는 무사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죽음을 가져오십니다. 죽음을 가져왔다가 하나님의 사람이 세 번 엎드린 뒤에 다시 살아난 아들을 볼 때 어머니가 깨닫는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아들, <clears throat> 나의 사랑하는 마음으로부터 그가 사는 줄 알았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그에 대한 그 외아들에 대한 관심으로부터 외아들이 살고 있는 줄 알았습니다. 내가 잘 되기를 바라는 외아들에 대한 기대와 소망 때문에 외아들이 살고 있는 줄 알았던 거예요. 근데 이제 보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 아들이 살고 있었음을 깨닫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보면은 그전에는 내 마음이 아들을 직접 끼워 안아 버렸었는데 이제 아들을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죽었다가 하나님의 사람이 그 시체 위에 세 번을 엎드렸다 일어나는 걸 반복하다가 살아났으니까 아들과 하나님이 더 가까운 거예요. 이것은 곧 뭘 말하느냐? 아들보다 나 자신, 어머니 나 자신도 하나님이 더 가깝게 되었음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을 바라볼 때 예전에는 직접 끼워놨던 대상이었는데 이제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저 아들이 살고 있고 이끌어져 갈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아들을 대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안 되면 내 마음이 아들을 직접 붙잡으면 아들이 아니라도 좋아요. 아들만큼 이 사르밧 과부에게 외아들에게 해당되는 그런 소중한 것들, 내가 사랑하고 내가 붙잡고 애를 씀으로써 그것들이 나아지고 개선되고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그 모든 내가 사랑하는 대상, 사르밧 과부가 외아들을 사랑하듯이 그런 사르밧 과부의 외아들이 내게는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그 모든 것들이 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런 말 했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병원이다. 그게 무슨 말일까? 건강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저는 <clears throat> 다른 신체에 비해서 지금 이렇게 화면으로 보면은 멀쩡해 보입니다만은 뭐 사실 군데군데 여기저기 뭐 아픈 데가 많아요. 예? 근데 그런 부실한 이 몸 가운데서도 치아만큼은 아직도 저 안쪽에 들어있는 사랑니 하나 뽑은 적이 없습니다. 지금도 썩은 이빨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치아도 그냥 이쁘진 않지만 그냥 가지런하게 놨어요. 그러니까 치과에 가서 그 스케일링하고 이럴 때가 되면은 아, 참 치아 건강이 좋다고 그러시면서 의사 선생님들이 아, 유전이다고 그래. 유전. 유전.
제가 생각해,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말씀을 점점 깊이 깨닫고, 문제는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과 친해짐입니다. 하나님과 친해짐이 점점 더할수록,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께 드리는 모든 말씀을 10년 전에도 했었고 5년 전에도 했지만 달라지는 것이 있다 그러면 뭡니까? 하나님과 친해짐이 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과 친해짐이 달라지면서 같은 말 밑으로 깨달음의 깊이가 점점 더 깊어집니다. 하나님과 친해지는 거예요. 친해지면서 건강에 대한 깨달음을 갖게 되는데 어떤 깨달음을 갖느냐? 치아 건강도 내가 태어나면서부터 어머니 뱃속에서 유전적으로 치아가 건강하게 형성이 돼서 태어나고, 치아라고 하는 삶의 영역에서는 적어도 건강함이 내재하고 있으니까, 이 치아 속에 건강함이 들어있으니까 이 치아의 영역만큼은 지금 살아계신 하나님과 무관하게 건강이 유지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 생각은 불가능한 생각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불신앙이라는 겁니다. 나는 태어나기를 이것만은 튼튼해. 나는 혈압은 괜찮아. 나는 어떤 점은 괜찮아. 이런 생각이 불신앙이라는 거예요. 치아 자체가 건강하기 때문에 괜찮은 게 아니에요. 지금 그 건강함의 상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 지금 주어지고 있는 중인 겁니다. 아프다 그러면 그 아픈 부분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 그 아픔이 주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육체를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랬듯이 몸에 가시를 두고 사탄의 말뚝이라고까지 표현할 정도로 심한 고통을 안겨다주는 그런 가시를 안고 살았습니다. 근데 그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지금 주어지고 있는 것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기억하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한 번 더 만나게 되는 기회를 제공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우리의 병원입니다. 그럼 병원은 다 가지 말라. 의사 선생님들은 다 필요 없냐? 그게 아니라 병원을 내 건강을 위해서 동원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셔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내 몸에 난 병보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먼저 기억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 몸에 난 병을 하나님이 치료하시는데 방법을, 병원이라는 방법을 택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실로암 물가에 가서 씻고 이 시력을 회복한 맹인을 고치실 때 진흙을 손바닥에서 침으로 이겨서 바르셨어요. 그렇게 방법을 택하지 않으면 못 고치시겠습니까? 그렇지 않은데 그 방법을 택하신 거잖아요. 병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침으로 흙을 이겨서 눈에 바르는 것과 마찬가지로 병원도 동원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병원을 의지하고 의사 선생님을 의지하면 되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만 삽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주님의 십자가 붙잡고 세상에 대해 죽음이 철저하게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만으로 만족하겠다는 열망이 생기는 새로운 사람으로 부활합니다. 그런 열망이 있는 자를, 그의 마음을 주님께서 하늘로 이끌어 가셔서 성령을 통한 주님과 하나님 간의 교통에 참여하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과 친해지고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배부릅니다. 그러면 이 세상의 삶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만 비롯되어지는 것이고 이루어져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할 일은 십자가 붙잡고 기도함으로써 하나님과 오늘 하루 어제보다는 조금 더 친해지는 것이 우리의 목표요 추구의 과제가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살아계심으로부터만 이 세상의 삶은 진행되게 하시고 제 마음의 만족과 기쁨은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만으로만 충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